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잠시 후 콘서트가 시작되오니 가능합니다.
똑같은 건가?
공연 시작 후에는 입장이 제한될 수 있으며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하여.
한 번쯤은 돌아와. 함께한 모든 것이 멈춰 모든 게 그대로인 this small town. I'm coming around here. 일어난다는 건 되는 걸까? 한 줄기 남은 희망 고문이라도 나는 붙잡고 싶다. 하루만이라도 oh, oh. 이별의 끝이 사랑이라면 이게 나에게 번쯤은 날 뒤돌아보며 아파했다 믿을래. 그 쉬운 인사도 행복한가 봐. 여전한 네 손이 자꾸만 날 작아지게 만들어 멀어지는 네 모습처럼 네가 원하든 말든 널 잡을 거고 내가 더 이상 지쳐 걷지 못할 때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. 사랑해 널 잊을 순 없을 거야. 미안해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을 너의 행복한 모습 나 보기를 원해. 부디 새롭게 시작하길 바래. 더 크게 하늘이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 너를 보내려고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 사랑했는 줄 아니. 영원히 너를 지켜보며 살 거야. 행복하길 바래.
안녕 여러분. 오늘은 대구로 떠나는 짐을 싸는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어요. 짐을 많이 실어.
괜찮은 척하지만 사는 게 맘 같지는 않네요. 저마다의 웃음 뒤에 아픔이 있어. 하지만 아프다고 소리내고 싶지는 않아요. 그래요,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. 그대여 나의 기댈 곳이 돼줘요. 아직도 여전해 봄이 살아있네. 세월이 다 지나도 나는 어때? Come on, come on, come on. 여기 저기 와우. 썸은 한번 타보게. 두 손 높이 만세. 뽀로로 신나게 비키니 맞춰 아무게 뛰어발까 탐나게. Let's go. 뻥뻥 뛰어라. 지켜봐. Everybody 소리 질러. 반짝이는 이 도시 수많은 불빛 파도 위로 발등을 feel the new wave. 원한다면 뭐든 do that. 기분 좋은 예감들 한 번 더. 돌아서 나아갈 뿐이야. 때론 멀리 갔다 올지 몰라. 그래도 우린 알잖아. 거친 세상의 모든 말들이 그저 지쳐 쓰러져 놓고 싶은데 우리 함께 불렀던 노래 그 멜로디 정말 되감난다. 그렇다 해도 후회 안 돼도 나아갈 뿐이야. 멈출 수 없어. Oh, 너 있는 곳으로. 그렇다 해도 우리 언젠가 환히 웃으며 만나는 그날 oh, 이 노래 불러줘. Say oh, oh, 크게. You are always in My heart, give you all of my hour. 행복한 기억을 담아줄게. 슬픔이 머물 자리 높게. Waking up in the morning, 네가 내 곁에 있었음에 조금씩 서로 물들어가. 우리 사랑은 달콤한 마키아토. 대놓고 왕자님이라고 해놓네 이제는. 뭐 그래요. 제가 좀 더 잘생겨서 목에 이겠습니다.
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. 그래서 오늘이 무슨 요일? Saturday night. 일단 형이 갈게! 그, 그 사인, 사인 못 가는데. 오늘 밤 여덟 시 오십 분에 아는 형님이 방송합니다. 네. 제가 어, 물론 제가 나오는 그, 그 제가 게스트로 나왔고요. 게임에서 져가지고 제가 저기 지금 전국투어 할 때마다 홍보하고 있었거든요. 벌칙. 네. 이란 없어 prison. 숨 막혀 여긴 prison. 하루 이틀 그 기억들 속에서 여기 쓰러질 수는 없잖아. 어두컴컴한 밤.
카페 따뜻한 라떼 한 잔. 아주 coming around here. Stop I'm coming around here.
너 요정귀네요. 나랑 똑같이 생겼다. 아, 왜 자꾸 저한테 flirting하세요? 아니.
지나가기 서요 나 기댈 곳이 필요해요. 멜로디 나의 기댈 곳이 돼줘요. 이름을 불러줘. 너 없이 살 수 없는 걸. 다시 내 품에 안겨줘. 더는 널 혼자 둘 순 없어. Baby I just pray. 간다 poppin'. 두 손 높이 만세. Everybody 소리 질러.
이 공연을 하십니다.
저랑 이 아주 가까운 곳에서 공연을 하십니다. 네, 저도 정말 조용필 선생님처럼 나중에도 여러분들과 그렇게 오랫동안 만나는 멋진 가수가 되기를 꿈꾸고 있겠습니다.